자, 사일공 총선 이제 내일입니다. 하루도 채 안 남았는데요. 여야 정치권 모두 한 표를 외치면서 간절함을 호소하고 있죠. 그런데 그 간절함에 앞서 이백이라는 숫자를 놓고 엄포 혹은 경고가 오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는 민주당과 우리 당을 합쳐서 이백 석을 넘긴다면 김건희 여사 법정 출두 모습 보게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이백 석, 단지 대통령 한 명을 끌어내리는 정도에 그치지 않아 사면권을 국회에 부여해서 개헌을 해서 이재명, 조국 셀프 사면에 나설 것이다, 이렇게 읍소하고 있습니다. 자, 윤기찬 부위원장께 좀 여쭤볼 텐데 어, 지금 야권 통합 의석이 이백 석이 돼야 하는 이유, 또 그렇게 되면 안 되는 이유가 서로 맞서고 있는데 과연 야권 이백 석, 이게 진짜 가능한 시나리오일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어, 가능할 수도 있어요.
네.
어, 이게, 이게 그냥 저희가 뭐 이백 석이 안 된다, 이백 석이면 안 된다 이런 주장 차원이 아니고 실제 지난번 지역구 선거에서 국민의힘 계열이 팔십사 석을 얻었거든요.
네네.
그때 이제 비례에서 십구 석을 얻는 바람에 뭐 백삼 석이고 거기에 이제 무소속, 저희 출신 무소속이 한 서너 명 됩니다. 네 명 정도 되면 한 백칠 석 정도 되는 거였습니다.
네네.
근데 거기서 이제 가감을 하기 시작하면 음. 비례대표를 보면 사실은 십구 석 얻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예, 뭐 열여섯, 열다섯 뭐 이런 얘기들 나오던데요, 뭐.
그렇죠. 이전 캡이 쓰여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아야 열다섯 석 정도로 저는 예상을 합니다.
네네. 예, 예.
그러면 그 네 석을 벌충해야 되는데 음. 어디 지역구에서 네 석을 벌충해 올 데가 별로 없어요.
네.
이백 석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사실은 이제 단순한 수치가 아니고요. 저희 헌법상 보면 이백 석을 특정 정당이 가져가게 되면, 특정 진영이 가져가게 되면 사실 헌법이 무력화돼요. 어, 이게 견제와 균형이라는 권력 그 구도의 변화가 있게 됩니다.
뭐 개헌 저지선이라고 얘기를 하죠.
개헌저지선에 국회의원도 제명도 마음대로 할 수가 있고요.
네.
어, 그리고 법안도 사실은 대통령의 법안 거부권, 정부의 법안 발의권이 전부 무력화됩니다. 그러니까 권력 구도가 헌법상 권력 구도가 완전히 무력화되는 거라서 이백 석은 뭐 저는 그렇게 되면 안 된다고 강력히 보지만 어쨌든 그것은 대통령제를 부정하는 꼴이 돼버리는 거라서 음.
네네.
그래서 한동훈 어, 비대위원장이 강력하게 이백 석만큼은 안 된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저희가 의석수를 따지다 보면 이백 석이 불가능한 것 같지 않은 이런 위험한 어, 계산이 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주장하는 것으로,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지난번 총선 때도 그랬고 뭐 백팔십 석, 이백 석 이런 발언이 오히려 역풍을 불러일으킨다. 별로 도움은 안 된다. 어, 이것이 뭐 선거 판세에서 충분히 알려진 그런 이유인데 그 이유에선지 김부겸 어, 민주당 선대위원장은 이백 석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소위 엄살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조심스러울까요?
사실은 지금 이백 석을 입에 올리는 곳은 야당, 야권보다는 여권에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잘 보면은 이백 석이라고 얘기를 야권에서 하지 않습니다. 백오십일 석 플러스 알파라고 이야기하지 이백 석에 대해서 어, 입에 올리는, 언급하는 데는 주로 지금 국민의힘이라든지 여권 쪽에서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백 석이라는 것이 방금 그 윤 부위원장께서 뭐 불가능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지금까지 불가능했거든요.
음.
그리고 선거 때 이백 석 이야기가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백팔십 석 지난 사 년 전에 나왔을 때도 어마어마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그런 차원에서 김부겸 선대위원장이 이백 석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분석을 하면 뭐 가능할 수도 있고 불가능하다 다 판세는 있, 있을 수 있으나 선거 전에 감히 이백 석 얘기하는 것은 좀 오버 아닌가.
네.
설사 가능하다 하더라도 전략적으로 이야기하는 건 맞지 않다라고 야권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하나만 보태면요.
네. 예, 예.
말씀대로 이백 석을 야권에서 운운하지 않아요. 이백 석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예.
그런데 탄핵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끌어내린다.
예.
그죠? 그, 이 탄핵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거를 헌법적으로 저희가 네. 환산하면 이백 석이 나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개헌도 마찬가지로 개헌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이백 석이라 쓰지 않죠.
그게 다들 알아요. 그런, 예.
근데 개헌에 가능한 의석수는 이백 석이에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그걸 이제 숫자로 환산해서 국민께 쉽게 설명을 드린 거고, 백팔십 석의 의미는 국회 운영상의 의미입니다.
예.
뭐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안건을 신속하게 처리한다. 그다음에 안건 조정위를 무력화시킨다. 지금까지 해왔던 거예요, 야당이. 그러니까 이 백팔십 석과 과반이라는 것은 국회 자체 내에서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가 되지만 이백 석이 되게 되면 국회를 넘어서요. 넘어서서 음. 대통령과의 관계에서 국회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백 석이라는 단어를 말씀을
네, 네.
이게 직관적으로 이백 석이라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어쩌면 겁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예, 야권에서 일부러 얘기를 하지 않는 것이죠.
드리는 거고,
상징적인 그런 숫자이기 때문에요. 그죠?
예.
한동훈 위원장 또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가 이백 석 논쟁을 이렇게 할 때 국민의힘의 위성정당이죠. 국민의 미래는 야권 비례대표 정당이 아닌 이른바 우파 정당과 다투고 있습니다. 헷갈리게 한다는 얘기인데요. 인요한 선대위원장은 자유통일당의 이팔 청춘 구호, 지역구는 이 번, 이 번은 이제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비례는 사 번인데 마치 이팔 그러면서 지역구는 이 번 찍고 비례 팔 번 찍어라. 그래서 마치 국민의 미래가 팔 번인 것처럼 이렇게 혼선을 주는 전략인 것 같다. 자유통일당 입장에서는 아니 유권자들이 연세 있으신 분들도 그걸 구분을 못하느냐, 유권자를 인지능력 장애로 보인 노인 폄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최요한 평론가님, 다분히 의도가 좀 자유통일당이 있다고 보십니까?
예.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보통 자유통일당을 지지하시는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이팔 청춘하면 엄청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네.
방금 막 이백 석 얘기하셨던 것처럼 선거는 굉장히 직관적이거든요. 딱 들어서 눈에 딱 들어오면 아 그런가 보다 하는데 분명히 어르, 에, 육공칠공 어, 어르신들도 틀림없이 이 자유통일당이라는 걸 알죠. 음. 아는데 더 직관적인 차원에서 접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팔 청춘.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음. 그렇게 해서 이야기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국민의 미래 인요한 위원장 같은 경우는 어 이거 아닌데 라고 하면서 고발까지 하게 된 상황이다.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예.
네.
그런데 의도단, 의도된 표 분산을 기대해 볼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도 싫고 한동훈 위원장도 싫고 뭐 당 나간 이준석 대표도 보수 싹 싫다. 그러면 대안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니 또 선거가 끝나면 오히려 국민의힘의 이른바 전투력 충만한 그런 우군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윤기찬 부위원장?
그런 시각은 당내 및 유권자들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네.
아, 예전처럼 그렇게 소위 저희가 아스팔트 우파라고 하잖아요. 이 아스팔트 우파에 대해서 당내에서 견제하거나 싫어하는 세력이 별로 없어요, 당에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유통일당의 경우에는 아, 저희가 이제 허위사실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국민의 미래에서 이, 이 사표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어, 비례대표에서는 한 석을 얻으려면요, 삼 퍼센트, 유효 총 투표수의 삼 퍼센트 이상을 얻어야 됩니다. 또는 지역구에서 다섯 석을 얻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비례전문정당의 경우는 지역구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삼 퍼센트의 득표를 해야지만 이것이 이제 의석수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사표가 되려고 그러면 삼 퍼센트 미만을 얻어야 되죠. 그럼 자유통일당이 국민의 미래에 사, 투표하면 사표가 된다는 말은 틀린 거죠. 왜냐하면 국민의 미래가 삼 퍼센트 이하를 얻을 가능성은 제로이기 때문에.
그렇죠.
반대로 오히려 자유통일당에 투표하면 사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이건 허위가 아닙니다. 음. 왜냐하면 자유통일당에 대한 어, 지지를 보면 여태까지 어, 뭐 한 석을 못, 못 얻게 되면 사표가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거에 대한 이제 서로 간의 허위사실 공방이었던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국민의 미래에 투표하고 싶은 유권자분들께서 투표 용지를 받아보시면 이게 헷갈려 하세요.
엄청 길어요.
왜냐하면 예, 통일기호를 부여받으니까 이게 일, 삼 번이 투표 용지가 없습니다.
네.
네.
예.
어, 그러니까 이, 사 번만 있는데 칸수는 이 번이 첫 번째 칸이고 사 번이 두 번째 칸이거든요.
찾아야 됩니다, 막.
찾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하, 아마 투표에 참여하신 분들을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과 관련된 혼선이 있을 수 있으나 자유통일당과 국민의 미래의 전략적 연대 내지 전략적 투표는 저는 지금까지는 필요 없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깜깜이로 들어가기 전까지 자유통일당의 에, 여론조사 추이를 보니까 거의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히려 더 국민의힘 쪽에서 더 긴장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진짜 의석을 가져갈 수도 있다.
예.
이십이 대 선거, 국회의원 선거 내일입니다. 운명의 날인데 공식 선거운동 첫날의 시작점이 중요했듯 마지막 마무리가 어디냐, 피날레 유세의 장소도 의미가 있죠. 자, 각 당의 피날레 유세, 국민의힘은 서울의 중심 청계광장에서, 민주당은 정권 심판을 상징하는 용산역, 그리고 녹색정의당은 홍대, 어, 그리고 부천 홈플러스 상동점에서 서른 의원 지역구죠. 새로운 미래, 개혁신당은 동탄, 이준석 후보가 뛰는 곳입니다. 그리고 조국혁신당은 부산 거쳐 광화문으로 올라온다고 하죠. 자, 아, 군소정당들 삼지대 그리고 자당 후보들의 지역구의 마지막 시간을 좀 할애했고,